오늘은 알라바마 어번에 있는 Preserve라는 단지에 와봤어요. 지금 여기 이렇게 집들을 짓고 있거든요. 가격대는 여기가 30만 불 후반대부터 40만 불 중반대까지 형성이 돼 있고, 집 크기는 2700, 600, 700부터 3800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계속 이렇게 짓고 있는데, 일단은 뭐 오피스도 한번 가보고 한번 둘러볼게요. 여기 오피스에 왔어요. 정보를 좀 얻어야 되겠죠? 한번 들어가서 물어보고 나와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오피스에서 이 자료를 좀 가져와 봤어요. Floor plan인데 가격대 예전에는 base price부터 시작을 하고 했는데 요즘에는 좀 이게 에이전트들도 집값이 오르고 뭐 이런 상황이라서 언제 finish가 되는지도 잘 모르고 이제 좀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가격대는 그때그때 이제 책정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보면 기본적으로 이 동네는 보면 보이시겠지만 여기 square feet, 네, 이 floor plan의 square feet이 뭐 3000 square feet, 그리고 작은 거는 2100 square feet도 있고요. 대부분 2100 이상, 그리고 3000, 그리고 뭐 2600, 700 정도 대부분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격대는 제가 이제 봤을 때는 이런 3000 그리고 3000 이 초반대는 40만 불 초반, 그리고 이런 작은 2000 중반 이런 거 2700, 2400 이런 거는 한 30만 불 후반대, 그리고 요런 작은 것들은 30만 불 중반대, 요 정도로 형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집들이 짓고 있어 가지고 안에 내부는 보기가 좀 그래요. 그래서 한번 겉에만 봐보고 이렇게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. 동네가 어떤지 이렇게 한번 지금 저쪽 짓고 있는 쪽으로 둘러볼게요. 오늘 날씨 진짜 좋습니다. 걸어서 구경하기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보면 저기 하얀 집 보이시죠? 저거는 우리 집하고 똑같은 플로어 플랜입니다. 하얀색으로 하니까 더 이쁘네요. 저희 집은 회색이거든요. 자, 이렇게 지금 이 라인 자체를 전부 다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어요. 지금 이 상태라면 보통 저기도 마찬가지지만 저렇게 뼈대가 올라가고 있고, 이런 상태면 보통 한 달에서 4개월 정도, 4달 정도 걸리는 걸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쪽 앞부분에 있는 집들은 좀 빨리 시작을 해서 겉에 내부도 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, 이 뒤쪽에 있는 집들은 뼈대가 들어가 있는데 내부는 아직 공사가 안 돼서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돼요. 지금 들어오시면 한 2, 3개월 정도 이 라인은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, 아까 저쪽 뒤쪽에 있는 라인은 한 4개월 정도. 예. 지금 이 집들이 아까 슈드에서 본 것처럼 작은 집은 없어요. 이 가장 작은 게 지금 현재 2700부터 시작이고, 가격대는 한 38만 불 정도 되고, 그 위로는 가격대들이 3800까지도 나오는데 3800 square feet인 집은 한 45만 불 정도 해요. 그래서 이쪽 동네가 아무래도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집들은 커 보이죠? 저 뒤에 집들도 짓고 있고요. 여기 보면 이게 작은 집이 있네요. 단층짜리. 그래서 하지만 이것도 garage가 3개고, 예, 사이즈가 꽤 있을 것으로 보여요. 이미 저런 거는 앞에 이제 솔드가 되어 있다고 사인이 붙어져 있고요.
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라인 자체가 전부 다 집을 짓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분양사무소에서도 분양을 하고 있고, 이쪽 앞부분에 있는 집들은 현재 마켓에 나와 있는 상태예요. 그 금액이 책정이 돼가지고. 그리고 저쪽 뒤쪽 이쪽에서는 저 뒤 라인 이쪽은 아직 그 마켓에 나오지 않았어요. 곧 나올 것 같은데 일단 뭐 이 앞쪽에 있는 집들 이거는 마켓에 전부 다 나와 있는 38만 불에서 45만 사이 집들이고, 저 뒤에 있는 집들도 마찬가지로 이 플로어 플랜은 같을 예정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정도의 여기는 좀 이제 내부가 많이 진행이 됐고, 왜냐면 솔드거든요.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저렇게 보면 안쪽에 내부가 좀 진행이 된 게 보이고, 요 집은 이미 이제 팔려서 다 지어져서 입주가 되어 있는 집이고, 요렇게 이 집도 지금 진행이 많이 된 걸로 보이죠? 이 옆에 집은 뼈대만 올라와 있는데 여기는 이제 거의 안에까지 내부 공사가 되고 있는 거 보니 이 집도 솔드입니다. 그래서 이 라인에 있는 집들 전경은 이렇게 되고, 그리고 이쪽 라인에 있는 집들은 랏이 좀 이제 작은 편이에요. 그래서 뒤쪽이 이렇게 뒤에 잔디밭이 많은 걸 원치 않으신 분들은 이쪽 라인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이 라인은 이렇게까지 걷고 한번 뒤쪽 라인도 한번 걸어 볼게요. 뒤쪽 라인으로 한번 와봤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쪽 앞 라인에서 본 그 플로어 플랜들 집을 이렇게 짓고 있어요. 여기가 이제 개발 마지막 동네에서는, 예. 그래서 아무래도 이 뒤쪽으로 오면 뒤쪽에 나무들이 있어요. 숲이 있어가지고 좀 저 앞쪽에 있는 집들보다는 랏이 좀 넓고, 그리고 뒤쪽이 저렇게 이제 숲으로 되어 있는 이런 형식으로 되게 되어 있네요. 걸어가 볼게요.
네, 뒤쪽은 저렇게 이렇게 집 뒤쪽은 더 이상 이 뒤쪽으로는 안 들어오고 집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까 제가 오피스 갔을 때 단지 맵이 잠깐 보여드렸는데, 그래서 요게 마지막으로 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. 날씨 정말 좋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엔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